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뜨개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에 맞이하여서 새롭게 구매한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러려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지난번부터 치아오구랑 새로운 바늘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그래서 결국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우선 실도 구매하고 정리함 같은 것도 구매하고 결국에 이 치아오구도 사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 다양한 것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실을 구매했어요. 연말쯤에 영상은 안 올렸지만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밤에 심야뜨개를 했었거든요. 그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열매달 이틀이라는 곳에서 콘사를 이렇게 세 개 구매했습니다. 콘사를 구매했고 세 개 다 같은 시리즈라서 온화 시리즈예요. 울이 섞여있는 실이고요. 저는 주로 색감을 보고 구매했는데 전부 다 탑다운 니트를 만들 계획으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온화의 린넨 컬러랑 정글, 번트 오렌지 이렇게 세 개를 구매했고요. 하나당 할인해서 사만 팔천 원에서 사만 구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할인된 가격이었고 어, 이 린넨 컬러는 단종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구매해봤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진짜로 약간 크림색보다 마색에 가까워요. 린넨이라는 이름에 딱 맞는 색상이고요. 아니, 화이트보다는 아이보리 크림에 가깝고요. 좀 노란기가 도는 컬러예요. 그래서 흰색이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 딱일 것 같고 저는 이걸로 아란무늬 들어간 가디건, 카라 가디건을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번트 오렌지는 워낙 유명한 색상이라서 구매해봤는데요. 확실히 실물로 봤을 때 오렌지보다는 브라운기가 강하고 벽돌색에 거의 가까운 색상이에요. 근데 제가 다양한 볼실들도 보고 콘사들도 봤지만 이런 색상이 흔하지 않아서 구매해봤거든요. 품절 상태여서 계속 쳐다만 보고 있다가 품절 풀렸을 때 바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로 연말부터 장갑을 하나 뜨고 있어요. 그래서 장갑 뜨면 그 영상도 같이 뜨개 브이로그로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글 컬러인데요. 이거는 저는 좀 옅은 민트색, 좀 탁한 민트색일 거라고 생각하고 구매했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그거보다 조금 더 딥한 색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흔치 않은 색상이라서 구매해봤고 이걸로 아람무늬 가디건 뜨고 이렇게 뭐 조합을 해서 실을 섞어서 뭘 하나 만들어 볼까 이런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콘사가 이렇게 쓰다 보면 질리는 게 엄청 빨리 오고 빨리 소진되지 않아서 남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볼실로 실 와인더로 조금 감아놓을까 그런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울이 섞여있는 실이고 그래서 그냥 만졌을 때는 약간 빳빳하고 거친 느낌이 있나 싶은데 편물 만들었을 때 스와치 떠봤을 때는 좀 보드랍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세탁 후에 되게 보드라운 느낌이 많이 살아나고 그런 폭신폭신한 울의 편물 느낌이 살아나는 그런 실이라서 세탁 후에 더 매력이 돋보이는 그런 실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탑다운 가디건도 떠보고 니트도 떠보고 해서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실 콘사를 주문했고요. 괜히 샀나 싶은 마음도 있지만 봄도 오고 하니까 뭐 엄청 화사한 색상들은 아니지만 좀 컬러감 있는 것들로 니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요즘 뜨개 그런 용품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조금 골머리를 앓고 있었는데요. 우연히 다이소에 갔다가 엄청 좋은 정리용품을 발견해서 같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짜잔! 바로 이거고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아크릴 정리함입니다. 저는 이렇게 삼 단으로 된 걸로 구매했고요. 이렇게 서랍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쪽에는 작은 서랍 두 개, 아래쪽에는 큰 서랍으로 두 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 네 개 칸이 되어 있고 아크릴로 되어 있어서 조금 안이 보여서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 투명한 느낌 자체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집안하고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만족했고 저는 다른 것보다 바늘들 이렇게 넣을 수 있고 매일 잃어버리는 가위와 이런 칼들, 그리고 이렇게 케이블까지 다 넣을 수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요거 하나에 오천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오천 원 치고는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하는 템입니다. 오천 원 가격밖에 안 하기 때문에 조금 저렴하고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요, 요건데요. 제가 이 치아오구를 앵콜스 뜨개실에서 연말 세일할 때 구매했거든요. 그거 구매하면서 이것저것 구경할 때 신상품 할인이라고 해서 할인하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해봤는데 제가 사실 이 치아오구 말고 랜턴문 바늘 세트도 구매를 해놨거든요. 지금 배송이 아직 안 온 상태인데 그 랜턴문에서 나오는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랜턴문 이렇게 적혀 있고요. 여기 이 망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택이 달려 있고요. 사실 이거는 뭐냐면 너무 귀엽죠? 이 너무 귀여운 것은 바로 뜨개 친구가 되어줄 양입니다. 양 아줌마라고 해서 판매하시던데 여기다가 다양한 뜨개 아이템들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면 되는 그런 친구고요. 여기 이렇게 사진 보면 끈 끝에 가위를 매달아 놓, 놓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 뒤에 맨 뒤에 찍찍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찍찍이를 통해서 뭔가를 고정시켜 놓을 수도 있고, 여기 보시면 앞치마에 주머니들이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주머니들에도 뭐 핀이나 마커나 그런 것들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 주머니도 원하는 걸 집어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위는 여기다가 이렇게 찍찍이로 해서 양친구한테 매달아 놓고, 이런 바늘 같은 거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놓고, 이런 대바늘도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놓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마개 같은 거. 마개 집어넣을 수 있고 돗바늘도 이렇게 해서 꽂아가지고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주머니들을 이렇게 꽂아서 세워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좀 무게감이 있어서 쉽게 쓰러지지 않고 좀 묵직한 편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뜨개 할 때 이렇게 옆에 놓고 외롭지 않게 뜨개 하려고 합니다. 엄청 귀엽죠? 진짜 미친 귀여움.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보자마자 샀는데 이게 사실 세일을 했어도 삼만 얼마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저렴한 가격대는 아닌데 이걸 실물로 보니까 너무 귀여워서 양 셰르파라고 해서 그냥 양 모양인데 이렇게 앉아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너무 사고 싶어지는 그런 귀여움입니다. 비록 여기 이런데 조금 정리해야, 정리해줘야 되고 약간 꼬질꼬질한 느낌이 들지만 그것마저 너무 귀엽습니다. 눈이 약간 맑은 눈의 광인 같은데 이것도 엄청 매력적이네요. 너무너무 귀엽죠? 그래서 앞으로 자주 영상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제가 안 그래도 이런 돗바늘이나 이런 거를 되게 잘 잊어버리게 되고 가위도 맨날 찾으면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이게 너무너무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삼만 얼마 주고 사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동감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귀여우니까 괜찮아요. 이 귀여움이 모든 것을 용서하게 해줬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워서 괜찮아요. 만약에 좀 여유가 생기면 양 셰르파 친구도 구매하고 싶습니다. 이거 뭐냐면은 이 양 아줌마가 뜨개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구니에서 이렇게 목도리 떠가지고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진짜 귀엽죠? 근데 약간 이 양 아줌마한테서 약간 쿰쿰한 냄새가 나긴 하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귀여우니까 괜찮습니다. 그 양 아줌마랑 같이 치아오구를 개봉해보겠습니다. 저는 치아오구 레드 레이스 라지 세트로 구매했고요. 저는 기존에 니트프로 진저 좀 짧은 바늘이잖아요. 그 십 센티미터짜리 쓰고 있었기 때문에 라지 세트로 구매했고요. 와, 드디어 제 손에도 치아오구가 들어오네요. 음, 앞 주머니 열면 게이지자, 이 마개, 마개랑 마커 이렇게 들어있고요. 사실 치아오구도 이 파우치가 예쁘지는 않아요, 솔직히. 그쵸? 원래 가격은 십오만 얼마였는데 할인 받아서 십만 원대에 구매했습니다. 케이블은 이렇게 라지 세트라서 세 가지가 들어있고요. 삼십오 센티미터, 오십오 센티미터, 칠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들어있어요. 부족하면 새로 구매하면 되니까 저는 이 정도만 들어있어도 만족합니다. 이 구성품들에 대한 안내 종이 들어있고요. 저는 나무 바늘은 진저가 굉장히 좋았고 랜턴문에서도 나무 바늘이 오니까 그래서 스틸 바늘로 구매했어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저는 라지 세트를 샀기 때문에 오 점 오 밀리미터부터 십 밀리미터까지 들어있는 바늘 세트고요. 이거는 칠오공공, 칠오공공 라지입니다. 근데 이렇게 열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텅 비어있어서 제가 원하는 대로 채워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써있는데 비어있으니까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바늘 들어있고 바늘 끝이 좀 뾰족한 편인데 니트프로 진저랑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보시면 호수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게 칠 호거든요? 칠 밀리미터인데 여기 칠 밀리미터 바늘이 없기 때문에 육 점 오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굵기가 조금 다르지만 바늘 길이부터 확실히 얘는 조금 짧은 바늘이고 긴 바늘이라서 길이 차이가 나고요. 앞에 코 모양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생각보다 이 겉에 부분이 매끈한 느낌보다는 저는 약간 반질반질 스틸 바늘을 생각했는데 이거는 약간 잘 갈려져 있는 그 쌍둥이 칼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막 맨질맨질 같은 느낌은 아니네요. 저도 완전 처음 보는 거여가지고 엄청 가볍고 묵직한 느낌이 없어서 뜨다 보면? 어, 근데 확실히 이거는 아디보다 이렇게 긁히는 소리가 조금 더 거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작은 호수가 안 들어있는 게 아쉽네요. 좀 풀세트를 살 걸 그랬나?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 이게 가격이 좋았어서, 그리고 보통 저는 두꺼운 바늘 위주로 많이 쓰니까 사 밀리미터, 사 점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정도만 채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두꺼운 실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정도도 괜찮습니다. 사 밀리미터는 사야 되겠네요. 사 밀리미터, 사 점 오 밀리미터. 구성품은 이게 단가? 좀 치아오구를 엄청 기대하면서 샀거든요. 근데 열어봤을 때 그런 느낌이 뭐 짜잔 이런 느낌은 많이 안 나네요. 근데 케이블이 엄청 좋다고 하니까 케이블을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짧은 걸로 보면 어? 뭔가 진저보다 확실히 이 케이블 자체가 융통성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엄청 딱딱하지 않고요. 그렇다고 말랑하지도 않은데 원하는 대로 잘 움직여지는 그런 케이블이고, 연결 부위가 확실히 매끈해서 걸림이 좀 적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실을 하나 가져와서 조금 떠볼까요? 이 벨벳 느낌 나는 두꺼운 실이 있어서 십 밀리미터 바늘로 한번 간단하게 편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기대를 많이 한 건지 막 그렇게 아직까지는 대단히 좋다는 느낌은 잘 모르겠거든요. 사실 구성품도 막 그렇게 대단하지 않고 엄청 예쁘지도 않고, 일단 제일 열었을 때 기분 좋았던 건 이 양 아줌마가 제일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 치아오구보다도. 열 코만 잡아서 한번 떠볼게요. 일단 좋은 건 여기 바늘 끝이 뾰족해서 들어가는 느낌 자체는 좋은데요. 뭔가 이 스틸 바늘 긁히는 소리가 제가 생각한 그런 느낌이랑 좀 다르거든요. 저는 아디 바늘을 양말 뜰 때 많이 써서 그거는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자면, 아디 바늘은 여기가 매끈매끈해요. 아예. 이렇게 매끈매끈한데 이거는 메탈 느낌이 강하거든요.
이건 약간 잘, 잘 만들어진 그 맷, 스틸 젓가락 같은 느낌이라면 이거는 뭔가 이거보다 덜 가공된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렇게 비교했을 때? 약간 무광 느낌이죠, 치아오구가. 근데 얘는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소리가 크게 나지 않아요. 그냥 이, 이 정도 부딪히는 소리 정도 나는데 이거는 진짜 칠판 긁는 소리가 나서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일단 첫인상은 잘 모르겠어요. 이 소리 자체도 제가 생각한 그런 스틸 바늘이랑 너무 다르고, 근데 줄은 확실히 이런 꼬임 없고 제가 짧은 걸 쓰고 있어서 그렇지만 근데 이 긴 걸 쓰더라도 뭔가 꼬여 있거나 그렇지 않아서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줄 자체는 만족인데 바늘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 원래 가격이 십오만 얼마인데 십만 원에 구매한 게 적절한 것 같고 풀세트를 안 사기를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풀세트로 샀으면 조금 후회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바늘이랑 아직 친해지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 스틸 바늘의 one pick은 이 아디고요. 아디는 바늘 끝이 좀 뭉툭하지만 이렇게 봤을 때도 바늘 끝이 뭉툭하지만 매끄러워서 뜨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나쁘지 않은데 약간 칠판 긁는 소리가 난다. 스틸 바늘, 음, 제가 생각한 거랑은 조금 다르지만 케이블은 만족입니다. 그 굉장히 대단하다고 기대를 너무나 많이 해서 그런지, 물론 제가 라지 세트를 사서 풀세트가 아니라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 마커 그다지 예쁘지 않고요. 마개 뭐 그냥 그렇고요. 게이지자 얇은 판때기일 뿐이다. 오히려 제가 사은품으로 받았던 이 게이지자가 퀄리티가 훨씬 좋다는 점. 이거는 아예 두툼한, 두툼한 이런 자거든요. 진짜 자. 이거는 근데 밟으면 구겨지는 종이 쪼가리 같은 자다. 십오만 원에 이, 이것이 맞나? 일단 제 첫인상은 그렇습니다. 더 얘기하고 싶은데 일단 제가 많이 써보지 않았으니까 바늘이랑 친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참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혹독하게 얘기해놓고 나중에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참아보도록 하겠고, 근데 일단 첫인상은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다. 바늘이 뭐 대단한 것 같지도 않고 케이블 좋지만 잘 모르겠고 이 가격에 이 구성품 잘 모르겠다. 그렇다고 파우치가 예쁜가? 그렇지도 않다. 하... 이거 우리 어렸을 때 문방구에서 팔던 반지 아니냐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왠지 저 문방구에서 이런 반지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마커 모양? 이거 실화냐고. 아하. 그래도 이 박스 냄새는 안 납니다. 치아오구는 냄새는 있네요. 음. 음. 미디움을 사시면, M을 사시면 레드로 된 엔드 스토퍼가 오고, 스몰을 사면 화이트 스토퍼가 오고, 라지를 사면 이 블랙이 온다고 합니다. 여기에 적혀있는 걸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조임키. 조임키는 뭐, 어, L, L 사이즈는 어댑터가 있어야 스몰을 쓸 수 있군요. 케이블 커넥터도 여기 하나 들어있고요. 어댑터는 따로 구매하는 것 같습니다. 케이블 커넥터는 케이블끼리 그냥 연결해주는 건데 하나 딱 들어있어요. 완전 조그만 걸로. 십삼 센티미터짜리 길이로 된 롱팁의 라지 세트를 샀는데 다음에 좀 작은 사이즈 바늘을 구매할 때는 십 센티미터짜리 사 인치 바늘로 앞에 작은 사이즈로 구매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가격 대비 엄청 좋냐에 대해서 모르겠고 치아오구는 바늘보다 케이블이 유명한 거잖아요. 케이블이 버터줄로 유명한 거니까 일단 그런 거에 기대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근데 첫인상이 아주 좋지는 않다. 그래서 치아오구를 샀습니다. 샀는데 마음이 썩 기쁘지 않네요. 큰일이군. 치아오구 샀고 양 아줌마. 양 아줌마가 정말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치아오구 다 필요 없고 이 양 아줌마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조금 있으면 바늘 이야기에서 랜턴문 그 바늘, 신상 바늘이 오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그것도 영상으로 만들어 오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